취나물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봄의 산나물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히는 취나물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취나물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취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우리 꾸러기님들을 위한 최고의 건강정보를 정성 가득 담아 선물처럼 전해드리겠습니다. 제철 음식은 보약과 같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 중에서도 특히 봄에 나는 제철 음식에는 놀랍게도 딱 그 시기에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는데요. 봄나물 중에서도 그 효능이 대단해서 산나물의 왕으로 불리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취나물입니다. 따스한 봄볕을 가득 맞고 자란 취나물은 봄의 맛을 즐기기에 제일가는 선택인데요. 삼월에서 오월까지 제철 맞은 취나물은 특히 그 맛이 각별합니다. 사실 취나물은 딱 하나가 아니라 곰취, 수리취와 같이 취자가 붙는 산나물을 두루두루 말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드시는 것은 영양소로 으뜸가는 참취입니다. 쌉쌀하고 독특한 향이 특징인 대표적인 봄나물인 취나물을 고소하니 무침으로 드시고 참나물 밥으로 드시기도 하는데요. 혹시 취나물이 간해독에 으뜸가고 몸의 붓기 제거와 다이어트에 제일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골다골증 걱정 물리치는 최고의 뼈건강 칼슘 지킴이인데요. 나아가 가래와 감기 싹 해결해주니 기관지 건강에 놀라운 효능까지 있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좋은 비타민이 한가득 들어있어 시야를 맑게 하는데 제일가는 취나물입니다. 그런데 사실 취나물은 어떤 음식과 함께 드시는지에 따라서 그 각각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적의 레시피가 딱 정해져 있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취나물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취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취나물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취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멸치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봄이 되면 밑반찬으로 봄 향기와 영양 가득한 취나물과 멸치볶음이 일 등 반찬으로 오르는데요. 놀랍게도 함께 드시면 좋지 않은 궁합이랍니다. 혹시 취나물이 칼슘이 가득한 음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취나물에는 손에 꼽을 정도로 대단한 효능이 가득하지만 놀랍게도 우유와 멸치에 버금가는 정도의 칼슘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취나물만 드셔도 골밀도를 높여주니 골다골증과 골절을 예방합니다. 사실 그 이유 때문에 굳이 멸치와 함께 드시지 않아도 괜찮은 것인데요. 하지만 좋은 음식 같이 먹으면 더 좋지 않나 싶으시지요? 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취나물에 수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수산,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맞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수산이 취나물에도 가득 들어있어 칼슘이 많은 음식인 멸치와 함께 드시면 서로 하나의 큰 덩어리를 만들면서 결석을 유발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취나물과 멸치를 함께 드시기보다는 따로 드셔서 서로의 영양을 각각 챙겨주시는 것이 좋답니다. 그런데 잠깐, 그럼 취나물을 항상 걱정하면서 먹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비법이 있으니 시금치의 수산과 달리 취나물의 수산은 생으로 먹지 않고 열을 가해 데치거나 삶아주시면 비교적 쉽게 분해되는데요. 쌈으로 드실 때에도 살짝 데친 취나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팁! 취나물을 데치실 때에 반드시 소금을 함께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그래야 색도 선명해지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소금이 취나물의 비타민씨가 손실되는 것을 딱 막아준다는 것이니 꼭 함께 기억해주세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로 취나물과 추천드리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두부와 된장입니다. 일단 취나물을 소금 넣고 물에 데치고 나면 그 대단한 영양을 발휘할 준비가 끝난 것인데요. 그럼 가장 먼저 취나물의 간 건강 효능을 극대화하는 비법이 등장하니 바로 두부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와 간장, 된장은 취나물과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 효능을 최고로 끌어올려주는데요. 취나물의 성분을 살펴보면 단백질의 함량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각종 비타민의 구성이 정말 놀라울 정도인데요. 특히 몸에 흡수되어 비타민 A로 바뀌는 카로틴과 비타민 B 복합체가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C까지 가득하니 정말이지 종합영양제나 다름없는데요. 혹시 취나물이 숙취해소에 좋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취나물의 비타민 C는 특히 알코올 분해에 큰 역할을 하는데요. 심지어 비타민 비투가 간의 해독작용에 제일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취나물만 드셔도 간 건강에 최고의 보약이지만 두부와 함께 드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두부 속의 콜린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데요. 이게 놀랍습니다. 음주 후에 두통과 구토 증세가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체질적으로 술이 안 받아서일까요? 그것도 있지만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생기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분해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간해독과 간 건강을 위해서는 충분한 단백질과 비타민이 듬뿍 공급되어야 하는데 취나물과 두부가 그렇습니다. 서로의 아미노산 구성이 좋아 단백질 충전에 으뜸일 뿐만 아니라 특히 간에 좋은 비타민들이 서로 상성이 매우 좋은데요. 따라서 취나물과 두부무침으로 드셔도 좋고 취나물 두부쌈장으로 드셔도 정말 좋습니다. 또 취나물밥에 두부 함께 곁들이고 된장이나 간장으로 간을 해주시면 최고의 간건강 밥상이랍니다. 두 번째로 최악의 취나물 음식은 바로 취나물전입니다. 향긋한 봄내음 가득한 취나물을 전이나 부침개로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향도 좋고 바삭하니 식감도 재밌고 맛도 좋지만 사실 건강을 위해서는 좋은 궁합이 아닙니다. 취나물의 놀라운 건강 효능을 모두 챙길 수 없는 아쉬운 요리법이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취나물, 특히 곰취의 뿌리를 말려 관절 통증과 근육통, 심지어 타박상 치료에도 처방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놀랍게도 과학적으로 사실입니다. 따뜻한 성질을 가진 취나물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놀라운 효능이 있는데요. 특히 근육은 물론 뼈 마디 사이의 통증을 해결하고 머리로 열이 몰려서 생긴 두통 치료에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심지어 취나물 속에 가득한 비타민들이 염증으로 인한 통증을 해결하니 천연 소염진 통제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훌륭한 취나물을 튀기듯 바삭하게 구워 부침개와 전으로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됩니다. 좋은 영양소가 파괴되는 것은 물론이고 심각한 것은 바삭하게 하기 위해 사용했던 기름입니다. 발연점이 높은 옥수수유나 식용유를 사용하지 않으셨나요? 이런 기름들은 모두 오메가육 기름인데요. 바로 몸속에서 불포화 지방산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혈관 속의 염증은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을 부르고 관절염, 당뇨병, 고혈압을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결국 암과 치매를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튀기는 과정에서 열량이 높아지고 트랜스 지방이 가득 생기게 되는데요. 이 트랜스 지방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수치를 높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낮춰 심혈관 질환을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좋은 음식이라도 튀김으로 드시면 건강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취나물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취나물과 기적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들깨와 들기름입니다. 간단합니다.
취나물에 들깨가루나 들기름 뿌려 나물무침을 하시거나 취나물밥에 들기름 뿌려 고소하게 드시면 됩니다. 놀랍게도 맛도 좋은 이 궁합이 특히 우리의 면역력을 높이고 나아가 뇌 건강에 으뜸가는 조합입니다. 잠깐, 혹시 취나물이 고혈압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해를 싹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이 속설은 사실 취나물에 칼륨의 함량이 높아서 그런 것인데요. 칼륨은 우리 몸 속에, 특히 혈관 속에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칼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는 것을 딱 막아주는 것이죠. 잠깐, 그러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의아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렇게 나트륨을 배출하면 좋지만 오히려 고혈압과 대사증후군으로 신장이 약해지신 분들께는 오히려 심한 자극을 주니 좋지 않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꾸러기 구독자님들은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바로 들깨, 들기름이 여기서 영웅처럼 해결책으로 등장합니다. 칼륨의 함량이 높은 취나물을 볶을 때 들깨에 물을 붓고 갈아서 드시면 놀라울 정도로 완벽한 균형을 맞춰주는데요. 단백질과 지방, 불포화 지방산의 미네랄까지 영양적으로 완벽합니다. 따라서 전혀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특히 이 궁합은 기억력 향상과 뇌기능 개선이 참 훌륭한 궁합인데요. 앞서 취나물의 혈액순환 효능이 두통 해결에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때 들깨가 함께하면 뇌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 리놀레산이 뇌세포 자체가 잘 활성화되도록 돕는 것이죠. 따라서 뇌 건강을 위해서 꼭 들깨, 들기름과 취나물을 함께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취나물과 최악의 궁합인 분들은 열이 많은 분들입니다. 취나물이 혈액순환은 물론이고 온몸의 신진대사, 순환 전체를 돕는데 제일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취나물이 따뜻한 성질이라 그렇습니다. 따라서 손발이 차고 붓기가 생기는 분들, 특히 여성분들께 약효가 뛰어납니다. 또 취나물은 눈 건강에 정말 좋은데요. 항산화, 젊음의 비법으로 불리던 베타카로틴의 함량이 산나물 중에 일 등이니 면역력과 노화방지, 피부주름 해결은 물론이고 특히 눈 건강에 제일 좋은 것이죠. 특히 야맹증이나 시야가 흐려져서 고생하셨던 분들은 꼭 취나물을 챙겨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좋은 취나물, 반대로 보면 이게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평소에 몸에 열이 많았던 분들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몸에서 열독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셔야 하는 것이죠. 그럼 항상 취나물을 걱정하면서 드셔야 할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하는 음식궁합 몇 가지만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취나물은 향이 좋고 씁쓸한 맛이 상쾌해서 고기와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고기를 굽다 보면 검게 타고 그을린 부분이 생기는데요. 취나물이 그 탄 고기 발암물질을 무려 팔십 퍼센트 정도 억제해줍니다. 따라서 취나물을 쌈으로 상추 대신 드시면 참 좋은 궁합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팁! 취나물은 따뜻한 성질의 소고기나 닭고기와 드시기보다는 차가운 성질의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최고의 궁합까지 알아볼까요? 세 번째로 취나물과 추천드리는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무입니다. 취나물과 무, 약간 생소한 조합이시지요? 하지만 오늘 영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최고의 건강 비법이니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취나물밥을 하실 때 무를 길게 썰어 함께 넣어주시고 취나물 무침에도 무를 함께 챙겨 드시면 폐 건강에 일 등 가는 조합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폐활량도 줄고 기관지가 약해지면서 잔기침과 가래가 많이 생기곤 하시지요? 환절기가 되면 유독 그렇습니다. 실제로 취나물과 무를 함께 인후염과 편도선염, 가래 삭히는 데에 처방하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앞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취나물의 따뜻한 성질에 더해 비타민이 그 주인공입니다. 봄철의 제철 식재료들은 유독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기로 유명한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취나물은 놀랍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항산화의 일 등으로 불리는 눈건강, 비타민, 베타카로틴을 물론이고 심지어 취나물의 비타민 비 함량은 배추의 무려 열 배나 됩니다. 이때 기관지에 좋기로 유명한 무의 시니그린과 수분이 함께하면 기침을 딱 멈춰주는 것이죠. 또한 무와 취나물의 식이섬유가 조합이 훌륭해서 위장을 통해서 노폐물, 열을 배출해 주기까지 하니 앞으로는 꼭 무와 취나물을 함께 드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취나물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먼저 취나물은 멸치와 함께 드시기보다는 따로 드시고 두부와 된장, 간장처럼 콩으로 만든 음식과 함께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또 취나물을 바삭바삭 튀기듯 구운 기름덩어리 전으로 드시기보다는 들깨와 들기름과 함께 드셔서 건강 효능의 시너지까지 챙겨주세요. 열이 많은 분들은 주의사항 꼭 기억해주시고 무와 함께 드셔서 폐 건강을 지켜주세요. 봄향기 가득한 취나물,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